네, 전국 네트워크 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입니다. 이번 주 경기 남부 평택과 안성, 오산과 화성 지역 간추린 영상 소식입니다. 제십팔 대 평택시 주민자치협의회를 이끌어갈 김민태 신임회장의 취임 일성을 잠시 들어보시겠습니다.
저 또한 우리 역대 고문님들과 회장님들의 유지를 이어받아 평택시 주민자치회가 더 한층 발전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, 노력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이렇게 하향식으로 내려왔던 정책들이 주민들이 참여해서 정책을 만들고 예산을 수립하는 이런 것들이 앞으로 계속 확대돼서 주민들께서 더 스스로 정책을 만들고 또 주민들이 필요한 것을 같이 논의해서 만들어가는.
상황 그대로죠. 어, 별로 낮은 거 없습니다. 더 긴장을 해야 되고 그럴 시기지만 어, 마음만으로도 이제 그런 느낌을 받았고 어, 우리가 이제 이런 좋은 시기에 또 이런 좋은 그, 어렵거든요.
네, 신임 김민태 협의회장은 고덕면 협의회장직을 역임하며 시민과 면민을 위해 다양하고 유익한 프로그램을 운영해왔습니다. 앞서 조영찬 십칠 대 협의회장은 이임사를 통해 그동안 헌신적인 봉사정신으로 평택시를 위해 함께 노력해준 위원들에게 그 공을 돌렸습니다. 여기는 평